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나지아입니다. <laughs> 한 토요일 날 올린다 했는데 못 올렸습니다. 그 조금 마무리가 덜 돼 있는 게 있어가지고, 예, 오늘 또 다시 찾아왔고요. 잘 지내셨죠? 지금 오늘 또 중부지방 쪽에 이쪽이 또 눈이 많이 온답니다. 그러니까 눈길 안전운전 하시고요. 지금 눈이 오고 이러면 이제 터널에 나오고 이러면 이제 그늘 쪽에 보면 블랙 아이스라 그래가지고 좀 젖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미끄럽거든요. 그 이제 의외로 사고가 많이 납니다. 블랙 아이스라고 얘기하거든요. 이렇게 땅이 젖어 있다고 보이는데 미끄러워요. 얼어 있는 겁니다. 거기서 급브레이크를 잡게 되시면 차가 많이 돌아버리는 또 대형 사고가 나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주의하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고연비를 자랑하는 또 쫙쫙쫙 빠지고 있는 차량이죠. 예, LPG 차량을 가지고 와봤고요. 또 구매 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 오늘의 영상 착착 착착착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상 하나 띄우겠습니다. 대구 구독자님이십니다. 미니 쿠퍼, 예, 아주 준신차급의 차량, 또 blue body에 아주 깔끔한 차량 구매해 주셨습니다. 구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그 그랜저 IG입니다. 그랜저 IG인데 바디 색상은 검정이고요. 대구에서 주행한 차량이고 17년 11월 18년형이에요. 92,000km를 약 적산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또 간만에 한번 또 full custom 했습니다. 외관 바디요. 예, 창 하나 뭐 참고 영상 하나 붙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LED 라이트를 뭐 기본적으로 하고 계는 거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LED turn signal, 이렇게 exclusive에 들어가는 이제 방향 지시등이죠. 예, LED turn signal을 또 깔끔하게 해놨고요. 신품 오일 교환 해놨고요. HUD 해놨고, 신품 코일 매트, 그리고 ambient죠. 실내 멋있게 또 ambient 해놨습니다. Ambient 해놨고, 내공 컵홀더도 또 장착을 했어요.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블랙 카본 사이드 리피터 장착을 해놨고요. 후석에, 아, 후석이란다. 예, 그렇죠. 후석에 이제 목베개. 이제 검정은 검정을 장착을 하고요. 이렇게 브라운은 커피색은 또 브라운에 맞게끔 깔맞춤을 또 장착을 또 커스텀을 계속 하고 있고요. 트렁크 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연료통이죠. 연료통도 깔끔하게 신품으로. 매트, 오일 뭐 다 신품이에요. 이렇게 다른 분께서 쓰던 게 아닙니다. 신품을 하기 때문에 차는 중고차지만 또 느낌은 또 새 느낌으로 그렇게 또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팔걸이도 프리미엄 퀄팅 쿠션 팔걸이까지도 장착을 해놨고요. 상기 차량 사고 유무 같은 경우에는 정차 시에 뒤차가 한번 꾹 한번 하셔가지고 트렁크, 예, 교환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그랜다이저는 크게 주요 골격이라든지 엔진 쪽에 큰 데미지 있는 차량은 또 판매를 좀 안 하는 편입니다. 물론 뭐 제가 판매를 하다가 전차주 분께서 타시던 차량이면 또 이제 매입을 하는 경우는 있지만, 예, 그거 말고는 이제 판매를 잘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two 채널 또 블랙박스까지 또 깔끔하게 되어 있거든요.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또 하나씩 빵빵빵 참고 사진을 띄워가면서 또 설명을 드리고 하니까 항상 보시던 우리 구독자님들은 뭐 제보다도 뭐 저는 또 항상 영상을 찍고 있지만 더욱더 잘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맞죠? 예, 오늘 영상 출발해 보겠습니다.
Find your way into this wonderland. Cross the maze, the dark, the innocent. Chase the faith, the thrill, the heaven sent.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The labyrinth will guide you far away to a place where senses will decay. Your ghost and mind will shadow play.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Upside down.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LPI 직분사 방식이죠. 6단 오토 미션에다가 6기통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 3.0이라서 LPG도 뭐 굉장히 또 좋은 powertrain을 갖고 있고요. 신품을 교환해 놨고요. 지금 시동을 켜놓은 상태인데요. 벨트 및 베어링 좀 더 아주 양호하고 지금 이제 부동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브레이크 오일 제가 꼼꼼하게 다 체크를 했고요. 현대 블루핸즈에 입고시켜서 128가지 또 검차를 완료했는 차량입니다. 브레이크 오일 양호하고요. 에어 흡기 필터도 이제 지금 교체를 해놓은 상태고요. 배터리 상태도 겨울철인 만큼 한 번 더 꼼꼼하게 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도 뭐 부식이라든지 녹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전혀 없고요. 침수 흔적 1도 보이지 않고요. 지금 뭐 벨트류 쪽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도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엔진 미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스마트 트렁크죠. 예, 현대 엠블럼 밑에 요 버튼입니다. 예, 요거 누르시면 아주 부드럽게 각도도 많이 올라가요. 예, 그래서 짐 싣고 내리기가 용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뒤쪽 LPG 연료통 커버까지도 신품으로 제가 또 깔끔하게 또 장착을 해놨습니다. 이제 LPG 가스 차량을 타시는 분들을 보면 뒤쪽에 저 이제 연료통 때문에 조금 이제 부담을 <laughs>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또 해놨고요. 골 매트 장착해놨기 때문에 기존 매트는 이제 세척을 다 해놨고요. 플로어 쪽 보시게 되면 타이어 수리 키트 정상적으로 있습니다. 트렁크 교환 차량이고요. 앞쪽에 뭐 차대각자라든지 이제 뼈대 쪽에 사고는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예, 뒤에서 한번 홈이 이제 정차 중에 뒤쪽에 차가 한번 꿍 한번 하셔가지고 예, 트렁크하고 뒤에 리어 백판 그렇게 이제 교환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안전상의 문제 없고요. 또 큰 사고의 차량은 또 차파는아지아 또 취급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수리된 부분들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키로수도 또 뭐 18년형에 9만 킬로대 같으면 아주 뭐 적당한 키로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3121 번호 나쁘지 않고요. 하차 보시겠습니다.
하체 험도 주행, 저속주행, 고속주행 해본 결과 좋고요. 뒤쪽에 마후라 쪽이라든지 부식이나 누유 조금 더 없는 차량이고요. 하체 컨디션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alignment 쪽도 완벽하게 컨트롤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1열 보시겠습니다. 뒤에 밑에 도어 스팟이죠. <laughs> 도어 라이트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유분 제거 다 해놨습니다. 번들거림 전혀 없습니다. 핸들도 그렇고요. 최대한 이제 클리닝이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 이제 현장 작업팀에서 또 확인하는데 조금 이제 중고차다 보니까 뭐 조금 뭐 먼지라든지 뭐 조금 부족한 부분들은 저희가 또 이제 출고 이렇게 계약을 하시게 되면 출고 당시에 또 한 번 더 클리닝을 또 해드리기 때문에 꼼꼼하게 검차하고 상품화시키는 그랜다이즈입니다. 자, 이중 접합 차음 클래스 되어 있고요. 신품 코일매트 그랜저 전용으로 그레이 톤으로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자, 라이트 조사각 조정 장치 되어 있고요. 조명 장치 되어 있습니다. 예, 주유구 버튼, 스마트 트렁크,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 미끄럼 방지 시스템까지도 되어 있고요. 운전석, 동승석 전동 시트 되어 있죠. 요추 전동이라고 동그란 거는요, 허리 쪽에 이제 전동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좀 신장이 작으신 분들이나 여성분들, 그런 분들께서 시트 포지션을 갖고 가기 아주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비흡연 차량에서 1열 너무 깨끗하고요. 예, 스타트, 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모던에는 원래 이제 옵션이 없는 차량인데 깔끔하게 해놨고요. 하이패스 내장 룸미러 되어 있습니다. 자, two 채널 고화질 블랙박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블랙박스 별도로 안 하셔도 돼요. 2018년형입니다. 예, 92,400km 트렁크 교환 차량이고요. ABS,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까지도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받아놨습니다. 예. 운전석, 에어백 포함해서 총 9개 에어백이 되어 있고, 좌측에 음성 인식 핸들 리모컨, 우측에 보시게 되면 매뉴얼 버튼, 크루즈 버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는 안 들어가 있어요. 예, 모던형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요거 보시면 좀 잘 안 잡히네요. <laughs> 사이드 미러는 푸시로, 발로 밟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톡톡톡 누르시면 8인치 음성 인식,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깨끗하죠. 가이드라인이 되어 있어서 핸들을 돌리시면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후방 주차하시기 굉장히 또 용이하다고 생각이 되고, 라디오, 뭐 블루투스, USB까지도 다 되고요. 일단 1열 쪽에는 이제 그 내비게이션 컨트롤 버튼이 이제 위치해 있습니다. 2열 쪽에는 이제 공조기, 뭐 이렇게 뭐 기기 연결 디스플레이, 사운드까지도 별도로 해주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ambient, 이 스마트폰도 연동되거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어플 깔아드립니다. 구매 시에 하면 그 색상이라든지 뭐 오늘의 내 기분, 날씨에 따라 가지고 변화를 해주실 수가 있고, 2단 쪽에 보시게 되면 공조기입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히팅 핸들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좌우 독립형 풀 오토 공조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커버를 여시게 되면요, 12V 시거잭, 외부기기 AUX 단자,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거죠. 갤럭시도 되고 아이폰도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드라이빙 모드죠. 세 가지 모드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클러스터에 표출이 되는데 컴포트가 기본이고요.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세 가지의 편의 주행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아, 예, 2X 스타일.
또 정품형입니다. 현대 네온 컵홀더까지 장착해놨어요. 멋있죠? 이 부품 가격 때문에 60만 원입니다. 하지만 제가 100대분을 구매했기 때문에 저는 좀 싸게 구매했어요. <laughs> 서비스로 신품입니다. 사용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달아드리고요. 팔걸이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콘솔 박스 드시게 되면 2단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깊어요. 예, 동승석도 이렇게 크게 뭐 헤어짐 없고요. 골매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아주 연식 대비 아주 양호합니다. 적극 추천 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이어서 2열 보시겠습니다. 2열도 유분 제거 다 해놨죠. 예, 깔끔합니다. 또 비흡연 차량이고요. 또 대구에서 주행했는 차량입니다. 고음질 트위터 스피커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2단 열선 시트, 예, 대형 차인 만큼 무조건 있어야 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윈도우를 올리셔도 윈도우 쪽의 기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걸림 현상 없이 아주 부드럽게 잘 올라갔다 잘 내려갑니다. 자, 뒤쪽 legroom도 굉장히 넓습니다. 대형 차량인 만큼 G80 못지 않습니다. 그랜저도 외관적으로는 조금 작아 보일 수도 있다는 말씀 한 번씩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차량을 탑승해 보시면은 공간 아주 넓습니다. 그래 보시면 되고요. 팔걸이 쪽에 보시게 되면 2구짜리 high glossy cup holder가 되어 있죠. 깔끔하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중간 하단 쪽에 보시게 되면 후석에 이제 공조기죠. 수동식으로 좌우로 올림 내림 하실 수가 있고요. 또 그랜다이저표, 예, 커스텀 신품입니다. 다 신품으로 착용을 해놨어요. 자, 2018년 92,000km입니다. 가격 대비 괜찮고 exclusive full custom 차량 LED 전조등까지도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구독자님 영상 잘 보셨어요. 2018년형 모던인데요. 외관 바디 페이스리프트 그릴도 해놨고요. 밑에 turn signal, LED 라이트 모든 게 LPG 차량이지만 많은 옵션을 갖고 갈 수 있게끔 저 그랜다이저가 깔끔하게 또 커스텀 해놨습니다. 내공 컵 holder 같은 경우에는요, 저번에 또 이제 현대모비스 그 부품 구매 그 사진 자료 참고를 하나 올렸는데, 이게 부품 가격대만 배선 다 포함해가지고 한 60만 원인데요. 제가 이제 100세트를 이제 좀 크게 구매를 했습니다. 본사 쪽에 요청해 드려가지고. 그래서 지금 한 40개 정도 남아있나요? 소진될 때까지는 제가 또 이제 이렇게 또 60만 원에 가량되는 냉온장 컵 holder. 요즘 커피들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아주 좋은 또 커스텀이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랜다이저의 차는 좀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나름 또 자부심도 좀 갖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다고 해서 제 마진율을 줄이지 시세 거래되는 가격보다 훨씬 더 이 뭐 들어가는 비용을 갖다 가지고 이제 보태 가지고 이제 얹어 가지고 더 마진을 남겠다. 그렇게 판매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 마진에서 조금 예를 들어서 뭐 100만 원이 남는다. 솔직하게. 그죠? 예. 그러면 그냥 한 50만 원만 남겠습니다. 하지만 좋은 차량을 공급해 드리는 게 제 목적이고 빠른 회전을 하는 게 제 장사죠. 예, 그렇죠. 업무적인 그런 이제 모토를 잡고 이제 업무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차이가 난다는 점 좀 많은 칭찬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2017년 11월 등록이고요. 2018년형 가격 접근성도 1,780만 원 나쁘지 않습니다.
키로수도 뭐 10만 넘는 키로수도 아니고요. 물론 뭐 트렁크 하나는 뭐 교환이 되는 차량이지만 운행에 전혀 지장이 없고요. 현대 블루엔즈에 입고시켜가지고 128가지의 검차도 완벽하게 해놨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고차는요, 연식 대비 동급 대비 적당하고 좋은 차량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싸고 좋은 차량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또 올라갈 거예요. 예, 지금 또 다른 또 영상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고, 갑자기 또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요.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따뜻하게 이렇게 목티 이런 거 입고 다니면 따뜻합니다. <laughs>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브라더모터스의 아우 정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공동대표 우리.